어, 공, 공 어디 갔어, 얘들아? 거기, 민찬아, 공 하나 줘. 어, 공 하나 줘. 어, 바람 있는 거. 바람, 바람 있어?
지우 형 올 거야, 지우 형. 어?
바람 있어, 얘들아? 바람 있어?
아니네, 우리 여섯인데?
있어? 오케이.
너 왜 안 들어가?
야, 쓰리쿼터 안 뛰는 사람 빨리 와. 공 갖고 와.
라인 더 올려, 쭉 올려. 더 올려, 더. 더. 엿등대까지 와. 너네도 더 올려, 한 칸. 더 올려.
야, 있어, 있어.
라인 뒷걸음질.
많아.
대현이 뒷걸음질.
이렇게 공 들어줘. 민성이 가서 마커, 마커 갖고 와.
Good.
야, 색깔 마커. 어.
아빠. 여유. 뒷걸음질. Good. 공간. 오케이. 공간. 출, 출. 아니야. 뒤 이런 거는 깊게 넣어줘야 돼, 라울아. 지금 빠져나온 거잖아. 그건 공간으로 들어가야지. 저 또 압박 안 한다, 광나울 진짜. 어? 안 돼. 지금은 오프사이드잖아. 그 전에 줄 거면 주던가. 야, 야, 너 압박 안 해? 더 올려, 더 올려. 됐어, 서준이 기다려.
현수 앞에! 아, 때려! 때려, 때려! 아이고! 현수야, 과감하게, 과감하게. 무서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도훈아, 멘트 찾아. 광나울 오른쪽, 이해주 왼쪽, 오른쪽. 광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라울아, 지금 봐. 저기 구석에서 여기 대각선을 킵이 돼? 그러면 요 사람을 잡아야 돼, 체크해야 돼. 어, 그 다음에 어딜 막아야 돼?
지금 이 공간을 막았어야 되거든. 거기서 우리 킬이 안 되는데 이 상황을 왜 따라오냐는 거야. 야, 너 안 뛰어? 이멘트 들어가는데? 너 사인인 줄 알았는데 어디야? 끝까지 뛰어야지. 재현이 뒷걸음질. 너무 빠르다니까. Good, good, 민재 good. 여유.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어이, good touch. 공간. Good. 마무리. 괜찮아, 괜찮아. 서준아. Good touch, good touch. Good touch야, good touch야. 도훈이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도훈이 들어가. 자, 맨투맨, 맨투맨 체크. 빨리 물러. 오케이, 라우리 good. 보세요.
저기서 보이지.
보세요. Good, good. 내리지 마, 내리지 마. 그 앞에서 해. 서준이부터 안쪽으로 못 주게, 서준. 이거. Nice touch. 또, 또 기다려, 기다려. 자, 서준이부터 이거 도훈이가 가자, 도훈이가 가자. 서준이 오지 마.
연습!
어이, 도훈이 good. 빨리 내려와서 맨투맨.
이거 이거.
네가 빨리 하면 찬스 나겠다.
현수야 빨리 줘야 돼. 현수야 위치 봐야 돼.
기다려.
예진 올려, 예진 올려. 때려.
서준, 그거는 뭐가 좋을까? 아니, 로빙슛을 하는 게 낫겠지. 로빙슛 뭔지 알아? 그럼 붕 하면은 그냥 한 골이잖아.
은성이 갈라 그래. 갈라 그래. 받아봐 은성아 괜찮아.
민재 아까 올려.
받아봐 은성아.
민재 올려.
그렇지. 어이. 괜찮아 괜찮아. 또 또 도훈이 같이 수비.
오이. 오이.
또 다시 또 다시.
어, 또 다시 해, 또 다시 해.
지금 잘했어, 누나 잘했어. 조금 더 볼을 조금만 더 운반해보자. 개인으로든 팀으로든 볼 더 소유해야 돼. 서준아, 막 가지 말고 다 같이 갈 거야. 재훈이 가, 재훈이 가.
스로인.
재훈아, 서준이가 힘들어하면 도와줘야 돼, 재훈. 도훈이 맨투맨 거기 그냥 가만히 서 있니 누구 잡아야 될지 체크해야지. 어? 도훈아, 그냥 가만히 혼자 있는 거야? 드리블 할 시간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지금.
파울이요.
나으리 쭉 벌려. 시우 벌려. 쭉 가. 깊이 가, 깊이. 깊이 가.
이제 시간 압박 준이.
주지 마. Good. 괜찮아, 괜찮아.
어이.
뭐? 어?
준이, 준이, 지금 프레싱 잘 갔어. 봐봐, 백 뺏으니까 어때, 득점하기. 그지?
안밖에 안 돼.
이사봐, 이야기 많이 하고 해.
나오라, 괜찮아.
돌파시도 많이 해보고.
볼 소유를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 거야. 무조건 주지 말고 이렇게 지키라고. 라인 더 올려.
들어가. 오케이.
던지지 마.
어,
가, 가. 현도, 너 멘트 커버 안 해?
그렇지. 오케이.
됐어, 가지마, 가지마. 첫 패스 가면, 첫 패스 가면, 이거 한, 안쪽 맞고, 도훈이 준비. 이거.
잡았어?
오케이, 같이 싸워야 돼. 승재 싸워야 돼. 같이. 승재 가. 계속 가.
현수.
계속 가. 승재 멘트.
어이, 어이, 좋았어, 현수. 스로인.
야, 공이 움직이면 너 지금 계속 풀이잖아.
아, 골 달라고 이야기 많이 하고 해.
쉬지 말라니까. 계속 찾으라니까.
달라 하고.
누굴 막아야 되는지. 얘네가 지금 유기적으로 움직이니까 너 정해진 멘트가 없어.
아진이 <laughs> 말 많이 하고 해.
비어있는 데를 찾는 거를 너가 지금 해야 되는 거라고.
네, 지금 너무 바꿔. 이거 어려워. 더 넓게, 깊이 넓게. 오케이. 스로인.
우리 거. 바로 바로 바로. 내려. 현수야, 이런 거 안 줘. 왜? 에이, 이삼 이삼.
와, 로니 여기 봐봐. 여기 눈 봐, 로나. 예.
이것도 봐봐.
안 되면 다시 전환해도 돼, 이사비.
조금만 더 멀리 던지면 찬스인데.
어이. 오케이. 어이, 좋아, 또 해. 어이, 좋아, 로니 또.
재훈아, 재훈아, 네가 그런 패스를 하는 것도 좋은데 상황 판단이 지금은 패스가 아니야. 네가 더 끌고 가도 되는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그런 판단이 지금 좋지 못하는 거야. 서준이가 보이면 그냥 무조건 주기만 하잖아. 어느 타이밍에 줘야 되는지 좋은 패스가 나올지 그런 거를 판단하라니까. 예준아, 왜 지금 압박 안 했어? 어? 상대편 슛 모션이 나오지?
민수야, 여기 브이두나 포지션으로 나오면 안 돼.
왜 안 해? 어?
항상 간격.
지금 중거리슛 계속 먹지 않아? 그러면은 무조건 나와서 서야 되는 거 아니야?
많이 하고. 은성이도 은성아 가운데서 볼 많이 받아봐.
너 오늘 지금 블럭을 하나도 못 쌓고 있어. 너 지금 문제가 있어 오늘.
로니 거기서 로나. 준이 시간 압박. 준이.
그렇지.
오케이, 또. 론.
그렇지. 더, 더, 공간으로, 공간으로. Good.
아.
이 패스도 라우라 뭐가 문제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니, 약해. 재훈이가 지금 한참 기다리잖아. 그럼 엄청 약한 거야.
소리야? 아이 뭐 밀어는 내면 돼, 그지? 어? 그지, 그지? 잘했어, 또 골 보고. 오케이. 로니 준비, 로니 준비. 오. 하준.
야, 김도현! 아, 아니다. 안승호!
코너킥이야. 윤수 헤딩해. 윤수 가, 윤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볼 소유, 볼 소유. 오케이. 뒤로 가지 말고, 뒤로 가지 말고.
어이. 여기서 한 번 더 하준. 어이. 괜찮아, 또.
예준아, 그거 말고 더 기다렸다가 반대도 있다니까. 왜 자꾸 눈앞에만 주냐고. 야, 이승재 너 나와. 도훈아, 오른쪽 윙 봐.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야, 준아. 서로 우리가 타이밍이 너무 어, 타이밍이 지금 이런 이런 오류를 많이 겪어봐야 돼.
누가 넣었어? 누가 넣었어?
준성이가 한 발 더 주도적으로 나와주고, 우리도 상황 보고 여기도. 오케이.
야, 야, 쉬어.
또 만.
수비 참여 안 하면 못 뛰어. 무슨 말인지 알지, 진짜. 서운해도 어쩔 수 없어. 네가 그렇게 수비 참여 안 하면 넣어줄 수가 없어. 그렇지. 패스! 노나, 이런 거를 못 넣으면 진짜 실망해야 돼, 너. 노나, 그냥 아무렇지 않게 내려오지 마. 예준아, 왜 자꾸 내려오는 거야? 너 지금 누구 있니?
현수야, 달라 그래. 괜찮아, 현수. 달라 그래, 현수야.
더 올라가. 라인 더 올려. 두 칸 더 올려. 두 칸.
그렇지.
두 칸.
못 나오게 못 나오게 여기서.
네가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야. 야, 라우라 맨투맨이야. 라우라 오른쪽 왼쪽 얘기만 해주면 돼.
오케이.
이거 키퍼 차지마, 차지마.
잘 넣어줘야지, 빠르게 해야지. 라인 넣어줘야지, 빠르게. 간격이 너무 커.
벌려서 받아.
우리가 현수 이야기 많이 해줘야겠다.
우빈이 포함해서 같이. 우빈이 포함해서 라우라. 아유, 어렵게 한다. 진짜 어렵게.
에 이사 이사.
어렵게 한다. 진짜 광랑 어렵게. 재현 뒷걸음질. 노니 가지마. 벌려, 벌려.
오케이.
Good! 잘 돌렸어, 민재. 잘 돌렸어. 전지훈, 이 돌리는 거 예측해서 좀 움직여서 가라고.
이런 반대도 있어.
더 깊이 올려봐. 더 깊이 올려. 더, 더.
사이,
됐어. 중앙까지.
어, 패스!
Good! 더 와. 공간으로 와. 재현이 뒷걸음질. Good!
거기서, 거기서. 오케이.
어우, 이혜준 진짜.
마무리.
그렇지. 잘했어. 오이. Good, good.
예준아, 이예준, 너 봐봐.
볼 보고.
지치니까 패스도 아무데나 막 하잖아. 어? 그럴 때, 그럴 때 패스를 찾아야 잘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아? 너 호흡이 찼을 때 패스를 찾아야 잘하는 거라고. 지금 봐봐. 지치니까 어떻게? 아무데나 뻥뻥 차지? 그렇지. 공간! Good! 공간! 안 돼. 그렇지. 그렇지. 또 나와. 서기 나타나. 포켓 기다려. 이거 한번 돌려. 그렇지. 아, 홍선우 정말. 혼자 솔로, 솔로, 솔로. 서준 기다려, 기다려. 잘했어, 잘했어. 민아, 패스. 맨투맨 찾아.
빨리 처리해, 빨리.
도훈아, 안에를 막아야지.
어이, 잘 갔어.
혼자 솔로, 솔로, 솔로. 왜 바깥으로 가? 안에가 비었는데. 어.
라인, 라인. 아, 로나 라인 여기 공간.
도훈아, 안쪽에 공간이 비었는데 왜 수비 있는 바깥쪽으로 가는 거야? 여유.
오케이, 잘 갔어.
하준, 하준.
네, 하세요.
은성 반대.
괜찮아, 끝까지 은성이. 오케이.
패스.
잘했어, 은성이 끝까지. 잘했어, 잘했어. 또 다시 해, 또. 잘했어.
얘들아, 얘들아, 자 봐봐. 드리블을 할 때는 공간이 비어있는 곳으로 가는 거야. 수비한테 가는 게 아니라. 알았지?
있어.
승우 한 칸 더 올려. 재훈이 가. 재훈이 가. Good. 도훈아, 안으로 좀만 더 들어가. 너가 그 두 명을 같이 막아도 돼.
그렇지. 어, 보고. 그렇지. 해도 돼, 은성아. 보고 해. 어. 하준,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커트.
준이 기다리니까
이런 거를, 이런 거를 나오라 봐봐. 저기 지금 오프사이드잖아. 그럼 뭐 하면 돼? 앞에 공간 있었잖아. 더 치고 가. 무조건 패스하라는 게 아니잖아.
오케이, 또 오케이,
가지마, 가지마. 킥 대비. 야, 킥할 거면 안으로 들어와야지, 도훈아. 도훈아, 얘기가 들리니? 안으로 들어가라는 말이 뭐야? 그 왜 안 들어가? 공간! Good, 재현이 good! 재현아, 거기서 조금 더 천천히 속도 변화를 조금 더 줘야 돼. 재훈, 재훈, 처음부터 백 퍼센트 하면 오히려 더 뺏기는 거야. 천천히 가면서 속도 변화.
이럴 때
어, 어, 어. 아니, 들어가서 여유, 여유, 여유. 너가 지금 솔로잖아. 줘, 줘. 그렇지, 돌려. Good. 한 번에 가야 돼, 한 번에. 아니, 슛 말고. 야, 민재야, 너 지금 포지션이 뭐야? 공이 사이드로 빠졌으면 뭐 해야 돼?
받아, 은성이. 받아, 괜찮아.
어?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또. 오케이. 그렇지.
어이, good, good. 이거 인터셉트. 그렇지.
계속 기다린다.
승호 눌러야 돼. 도훈이 따라가, 따라가. 사이, 사이. 이 공간. 인터셉트. 혼자, 혼자. 솔로, 솔로. 라울이 가봐. 계속 가봐. 마무리까지.
때려, 때려.
괜찮아, 괜찮아, 또.
예준아, 라우라, 인터셉트를 중앙선 부근에서 했을 때는 이렇게 과감하게 하라는 거야.
또 다시 해, 또 다시 해.
무슨 말인지 알아?
현수, 드리블 해봐도 돼, 현수야. 현수가 판단하는 거야.
봐봐, 결국엔 찬스가 나잖아.
어, 많이 해봐야지.
인터셉트 공격 수비하다가 공격 전환이 됐을 때는 과감하게 하라는 거야. 공간이 있을 때는. 현도, 너 이거 안 가? 지금 저기서 킥할 것 같은 예감이 없어? 얘가 킥 모션이 있어 없어? 근데 왜 걸어가는 거야? 어? 왜 걸어가는 거야? 힘들어? 그럼 바꿔달라고 해.
경기 분위기 올려.
라우라, 공을 등을 져서 공을 받으면 너가 공을 받겠니?
어디요?
미리 열어서 받아야지 공을. 패스!
이거 일 대일 대
넵.
Good! 올려줘! 어이, good, good!
저 왜요?
민재, good 패스! 라우라, 지금 봐봐. 저기서 공을 봐. 골키퍼한테 이렇게 받으면 이게 돼요?
야, 현수랑 도희가 수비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어디 가? 아니, 벌려서 이렇게 받아야 갈 거 아니야. 이런 기본을 진짜 지키면서 하라는 거야.
오케이, 또 해, 현성이 괜찮아. 그렇지. 어이.
지금도, 지금도, 이해줘. 지금도 똑똑하게 하려면 누굴 줘야 돼? 우리, 아니지. 지금 저 우빈이를 줘야지. 왜 억지로 앞으로 가냐는 거야.
안 먹은 사람 와. 골등 잡아.
이 건너는 패스가 이게 위험한 거라고.
봐봐. 일 분 뭐하냐? 우리 운동하자.
그냥 한 칸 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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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시 받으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땡겨. 프링 탈 거야. 땡겨. 땡겨. 앞으로 땡겨.
에이 다시 다시 근데 다시.
벌려. Ready.
전재훈 가고.
Go.
Go! 무너지는 거 잡아. Head up. 엉덩이 내려. Head up. 엉덩이랑 복근 쫙. 야, 현수랑 도희 수비할 때 좁혀야지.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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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봐.
사이사이에서 자꾸 움직여주고 볼 많이 달라고 해야 돼.
꼴등 잡아.
많이 받아봐야지.
지호야, 너 엉덩이가 하늘로 솟았다.
지금 아직도 뒤에 쳐져 있어, 너네 둘이.
엉덩이 내려라. 어?
압박을 더 해야 되는데.
저봐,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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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집에서 안 하니까 계속 올라가. 자기가 자기 몸이 지금 힘든 거야.
예준아, 예준아, 이런 거는 지금 뭘로 처리해야 돼?
앞에 봐, head up.
그래.
움직이지 마, head up. 앞에 보라고, 앞에.
그렇지.
자, 오케이. 자, 너 저 형 잡아줘. 이몸이는 그게 시야. 그 다음에 너 진성이, 어, 도현이, 지호, 땡겨. 그 다음에 서준이가 정진이 잡아주고.
민재야, clearing 어디로?
아니, 아니, 도현이 먼저 하라고.
예준아, 빨리 받아.
아니, 기다려, 기다려. 시합할 거야.
강라우 어디로 가?
야, 니네 지금 행동이 이렇게 하는 거야? 지호야, 너 먼저 하라고.
아, 지금 보자.
어, 지호하고 정진이하고 그 다음에 민찬이하고 시합한다고. 준비. 오십 개 하는데 몇 초 남아나 볼 거야? 오십 개. 야, 빨리 해. 준비. 숫자 세줘. 앉아있는 사람. 고! 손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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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머리. 찍어. 찍어. 어딜 찍어, 이마. 이 팔꿈치 얘를. 얘를 왜 찍어?
예준아, 진짜 네 패스는 너무나도 읽기가 좋아.
이, 이게 이상해, 얘. 예찬이 너 안 누워?
왜?
너 앞다리 쓰냐? 더 누워. 더 누워.
그냥 네 몸 방향에만 패스를 하고 있거든.
더 빨리, 더 빨리, 더 빠르게.
지금도 주는 척하고 가는 것도 좀 해보면 안 돼? 그냥 무조건 줘야 되는 거야? 주는 척하고 속임수도 없어?
더 올려, 더 올려. 팔꿈치 찍어, 무릎.
아니요만 하지 말고 조금 뭔가 시도를 해보라고.
도현. 깍지 풀지 마, 깍지 풀지 마. 풀지 마.
어이, 우빈 good. 여유. 그렇지.
최지호는 뭐 이게.
선수.
어, 정진이 일 등 제사십이란다, 야.
우빈. 그렇지. Good, good.
최지호 손머리 안 해요.
아이, 좋아, 좋아.
이 등,
선수.
삼 등.
오케이. 안성호, 너 이거 예측 못했지? 예측 못했지?
아, 뭐야.
패스 예측 못했지?
최지호. 자, 반대 준비.
야, 이런 거 봐봐. 예측해야 돼, 이런 거.
자, 오십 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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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레디.
아이, 좀 좀 좀 제대로 잡아.
야, 유성이랑 같이.
자, 스톱.